안녕하세요. 배우 엄태형입니다. 배우는 무엇이든 뻔뻔하게 다 잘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양갈비 굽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기의 선수예요. 특히 양고기는 더 선수죠. 그래서 제 별명이 양아치, 아니 <laughs> 엄램이에요. 지금부터 엄램을 따라서 양갈비집 따라오시죠. 어서 오세요. Foreigner? <laughs> Okay, I'm this young lambs meat go. I wanna you foreigner? I'm Korean. <laughs> Nice to meet you.
저 한국말 잘해요.
아, 한국인이세요?
아니요.
아, 그렇구나. 양고기 집은 처음이신가요?
네.
제가 잠시만요. 제가 사실 이 양고기 집의 오너거든요. 사장이어서 제가 뭐라 그럴까?
아, 사장님이시구나.
이 몽골과 약간 터키? 투르크 쪽에서 많은 시간 동안 제가 양을 구워왔어요. 그래서 별명이 양아치예요. 아, 이게 아니고 lamb이에요, lamb. 엄램. 그런 의미에서 저희 가게에 오시면 랩을 한번 하셔야 돼요. lamb과 랩 아주 긴밀한 사이가 있어요.
랩이요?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랩 한 번씩 해보시겠어요?
랩이요?
아, 랩, 자, 랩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뮤한이요.
뮤한 씨?
뮤.
뮤. 두 분은 어떤 사이세요?
저희 친구.
동갑내기예요, 둘이?
제가 언니인데 친구.
언니가 친구고 말이 안 되는데?
외국 사람이니까.
정확히 어느 나라 분이세요? 제가 맞춰볼게요. 루마니아?
No.
No.
루마니아.
어? 제가 터키어를 좀 알아요.
그래요?
예, 터키어를 좀 알아서 Selam, Mamnun, 레토 구름마고 나루테케 라마 양갈비 슬라마 맛있을래? 혹시 지금 한국인이신데 렌즈 끼고 뿌리 염색을 뿌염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뿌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기엔 제 코가 너무 오똑한데 어떡해요?
아, 제 코가 석자. 양고기라는 게요, 6개월이 지나지 않는 것은 spring lamb이라고 해요.
랩.
그렇죠. 6개월에서 1년 사이는 그냥 lamb이라고 해요. 그래서 1년이 지났다 그럼 이제 mutton이라고 하죠. 이 사실 양이 어디에 굉장히 좋은지 아세요? 모르죠? 양이 사실 정력에 좋고요, 혈액순환에 좋고 다이어트에 좋고. 혹시 정력 좋으신가요? 정력 좋으세요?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는데.
남자들만 정력에 좋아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셔야 돼요.
네.
사장님, 이제 화로가 타고 있습니다. 고기를 올리실 시간이.
이 몽골이랑 투르크 쪽에서는 사실 이런 식으로 철판을 다 태워 먹으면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뿌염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못했던 좀 이따 랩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드디어 이제 lamb 한번 보시겠어요?
랩? 랩? 아, 랩. 맛있겠다.
자, 올라갑니다.
소리.
배고파.
양에도 여러 가지 부위가 있는데 이 부위 이름은 말이죠. 자, 이 부위 이름이 뭐죠?
Shoulder rack이라고 해서 양갈비입니다.
아, shoulder. 아, 사실 제가 알고
네.
여기 아니야? 어깨 아니야?
있었는데 이 shoulder rack 알고 있었는데 사실 모른 척을 한 거예요. 이게 shoulder muscle이라고 했나요?
네, shoulder요, shoulder.
Shoulder rack.
Shoulder, 예, shoulder rack 몰랐던 게 아니에요. 가위가 어딨죠?
예, 여기 있습니다.
아, 가위가 여기 있었죠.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두 분?
저는 회사 다니고 있어요.
서비스업, 뭐 혹은 회계사, 임상병리학, 장의사, 서비스업이요?
서비스업이요. 네.
굉장히 장의사하게 생기셨는데. 아, 아니었구나. 그럼 서비스하는 의미로 아까 전에 제가 그랬잖아요. Lamb을 먹으려면 랩을 해야 된다. 자, 랩을 한번 보여주시죠.
랩이요?
네, 랩 하셔야 돼요. Drop the beat, yeah! 보여주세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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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와, 좋아요. 그럼 여기 메뉴 씨는 무슨 메뉴가 아닌가요?
네.
아, 메뉴판 약간 그 메뉴 아니었어요, 이름?
유한.
묘한이요.
묘한이요? 아, 비슷하네요. 묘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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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 메뉴, 메뉴.
메뉴, 메뉴.
오케이. 그럼 메뉴 씨는 무슨 일을 하세요?
저는 학생이에요.
중학생?
중학생?
초등학생?
석사하는 학생이에요.
<laughs> 석사면 굉장히 머리가 좋아야 되겠네요.
그런가요?
엘리트.
맞아, 엘리트
집안도 좀 부유하게 잘 살겠네요.
그런 질문은 너무 개인적인 거 아닌가요?
개인적인 질문이 진정 우리 가게의 모토입니다.
아우.
원래 개인적으로 양을 구워야 사람의 그 유대관계라고 하죠. 그런 게 더 형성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혹시 두 분 다 그 남자친구가 있으신지?
남자친구요?
네.
<laughs> 있어요.
아, 남자친구 굉장히 수줍게 얘기를 하시는군요. 얼굴이 많이 빨개지셨어요. 남자친구분은 현재 어떤 직종에 종사하고 계시는지?
아, <laughs> 같은 서비스업이에요.
아, 그래요?
네.
첫 손은 언제예요?
헛손이요?
네.
만나자마자 잡던데.
만나자마자 잡았다고요? 아, 양아치 새끼네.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이런 거 약간 좀 남아 이런 중천금 아니야. 남아 선언사상 이게 아닌데? 뭐죠? 남녀 실세 부동석.
네.
예, 이런 좀 그게 있어서요.
지금 고기가 타고 있습니다.
고기요? 기분 탓이에요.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 메뉴 씨는 남자친구가 있으신지?
전 노코멘트 할게요.
노코멘트 한다고요?
네. 한번 맞춰보세요.
노코멘트는
있을 얼굴인지 없을 얼굴인지.
혹시 없으신 건가요? 아, 있을 것 같지만 제 생각에는 뿌염을 하시면 바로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찾아주실 수 있나요?
그 남자친구 없는 건가요 지금?
네.
결혼해 주세요. 아, 이게 아니고 뭐냐면요, 이게 항상 저는 제 와이프처럼, 그리고 우리 메뉴 씨를 위해서 메뉴를 몇 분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Yevshak.
랩 한번 해주세요.
양, 양, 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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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좋아요. 자, 1번 남자친구 옵니다.
저는 21살 김연우고 키는 한 75 정도 되고 한 여기까지 그냥 요 정도.
메뉴 씨를 향해서 애교를 한번.
애교가 없어가지고.
아니, 할 수 있어요. 이 메뉴 씨가 굉장히 부유하신 분이래요. 갑자기 의지가 불타지 않아요?
아, 의자 불타긴 하는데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불탄.
<laughs> 네, 윙크라도 한번.
오.
좋습니다. 윙크를 굉장히 사랑을 담아서 한번.
자, 그럼 이제 다음 분을 모시도록 할게요. 제가 토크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직접 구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구우면서 매력 어필을 하셔야 돼요. 굉장히 또 미남형이시기 때문에 여기는 메뉴씨예요. 인사 한번 나누시죠. 네. 뿌리 염색을 아직 안 하시는 메뉴씨인데요.
19살 김성진이고요. 여자친구는 딱히 없고요.
여자친구 딱히 없고, 딱히 없는 건? 아, 고기를 계속 구우셔야 돼요.
딱히 없다가 뭐지?
메뉴씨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상당히 미인이시면 눈을 보고 매력 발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고기를 구우면서 하셔야 돼요. 고기는 열심히 구우세요.
고기 굽는 것만으로도
벌써 약간 하트 뿅뿅 됐네. 벌써 정해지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자, 다음 3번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역시나 미인이에요. 아, 미남이에요. 역시나 미남이에요. 자, 고기는 구우셔야 돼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이분을 제가 사실 제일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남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 아, 여기 오시고요.
되게 장사 잘 된다.
네, 말씀하세요. 네.
자, 이거 일단 드시고요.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
아, 여자친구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네.
<laughs>
37년 평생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혹시 그럼 이름. 자, 이름 어떻게 되시죠?
육다헌입니다.
메뉴씨인데요.
네, 아, 매뉴씨 안녕하세요.
메뉴씨가 그래서 매력 어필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양고기를 평생 구워드릴게요.
아, 너무 좋은 멘트긴 하지만 그래도 뭐라 그럴까, 조금
양고기 좋아해?
네.
뭔가 장기 자랑을 한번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비트박스 한번 가볼까요?
아, 비트박스 한번 보여주세요.
비트박스, 이 시국에 비트박스 한다는 게 참, 예, 죄송합니다.
그죠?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네.
지금 앞에 분들이 안 드시는데 왜 그런 걸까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드셔도 되세요.
아, 이제 편하게 드시면 돼요.
네.
먹어요. 하하.
우리 메뉴 씨는 혹시나 몇 번 분이 마음에 드셨는지.
딱히.
딱히 없다고요? 저런 새끼들은 얼마나 만날 수 있다, 언제든지 만날 수 있다, 뭐 이런 뜻인가요? 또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맥주 마실래? 안 마실래?
아, 맥주가 준비됐습니다. 아유, 신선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네?
아, 여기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laughs> 선물이 있어요. 서비스입니다. <laughs>
우와.
이런 서비스 어디에서도 못 받죠? 원래 양갈비의 소맥이죠. 이제 좀 믿음이 가시나요? 좋습니다.
네.
예, 정수리 많이 보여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뿌리 염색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디자인 자체가 발리아지 아니면 ombre.
이 머리를 뭐라고 하죠? Ombre.
예.
제가 엄씨거든요. 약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아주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 고기가 아주 잘 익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주 잘, 아니에요.
탄 거 아니에요? 이거 탄 거 아니에요?
탄 게 아니에요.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셔야 돼요.
아.
아, 고기가 왜 이렇게 탔어?
아, 그게 저기 <laughs> 죄송합니다.
야, 너 주방에서 나오지 마, 양아치 새끼. 아, 좀 빡빡 좀 닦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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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사장님. 네.
아, 진짜 이래서 알바비 죽겠네.
태형이 연기하고 싶다. 네, 저기 이쪽으로 잠깐 오시면 역시 누구시길래 이렇게 자꾸 저를 방해하시는 거죠?
네네. 아, 제가 사실은 이 가게 사장입니다.
아, 이게 사장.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망포역 1일양으로
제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겠죠?
아, 그래요? 1일양으로 한번 삼행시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운 띄워주시면 하겠습니다.
1
일생일대의 양곡입니다.
1
일단 와보십시오.
양.
오.
양곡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1일양입니다.
오. 아, 예, 좀 재밌었어요. <laughs> 이제 볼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좋아요. 네.
네.